잘 돼야 되는데. 네, 안녕하세요. 위배스입니다. 네, 저는 지금 합천에 내려와 있고요. 이곳은 합천에 있는 하천 중에 한 곳입니다. 중부권에도 봄이 오고 있듯이 남쪽에도 봄이 오고 있어요. 남쪽에는 중부권보다는 조금 더 빨리 봄이 올 거니까 좀 기대를 하고 한번 내려와 봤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조금이라도 대리만족 드릴 수 있는 영상 찍을 수 있게 사이즈 큰 고기 만날 수 있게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이쪽 하천 라인 따라서 가면서 낚시해 볼게요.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지금 제 연안가가 앞쪽이 생각보다 많이 얕아요. 아무래도 저 건너편 라인에서부터 가지고 오다 보면 어딘가 분명히 물골이 조금이라도 이렇게 좀 단차가 지는 구간이 생길 텐데 그쪽 구간을 노려보도록 할게요. 제가 오늘 급하게 오느라고 마음이 들떠가지고 장갑도 안 챙겨왔네요. <laughs> 일단 한번 보고요. 바닥 상태는 육안상으로 봤을 때는 한 30cm 전후의 돌들이 군데군데 좀 깔려 있는 것 같고요. 다행히 뭐 크게 바닥에 걸림이나 이런 게 있을 것 같진 않아요. 조금씩 조금씩 멀리 멀리 던져서 한 번에 가져오는 게 아니라 야금야금 앞으로 나가면서 거리를 조금씩 조금씩 넓혀 볼게요. 입질. 그렇지. Yes. 아, <laughs> 내려온 보람이 있네요. <laughs> 네, 사이즈는 한 30 후반 정도 되는 배스입니다. 아, 좋네요. 제가 지금 저쪽 앞에 던져서 가지고 오다 보니까 여기에서 이 폭의 한 3분의 2 지점? 그쯤에 살짝 이렇게 좀 들어가 있는 단차가 있는 구간이 있더라고요. 거기서 떨어지고 다시 올라오는 중에 고기가 와서 입질해 주네요. 바닥 지형을 모르니까 좀 멀리 던져서 가지고 오면서 확인을 하려고 14g을 썼는데 이제는 10g 싱커로 내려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닥이 움푹 파져 있는 곳, 바닥에 확실히 지형에 약간이라도 좀 변화가 있는 곳에 좀 고기가 뭉치는 것 같으니까 정말로 뭉친 건지 아니면 지나가던 고기가 친 건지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원했던 위치를 벗어나면 빠르게 회수하고, 딱 저 지점이거든요. 저 지점? 저쯤인데 입질 들어왔던 데가. 넘겨야 되나? 넘겨서 아래로 떨궜다 올라오는 그 동작이 이루어져야 되나? 생각보다 반응이 너무 없네. 조금만 위에 올라가서 해볼게요. 입질, 입질. 와, 이렇게 강하게 때린다고? 그렇지. 하나, 셋. 자, Yes. 아무래도 확실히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 정도 지점 어딘가가 물골인가 봐요. 그 물골 라인에 들어갔다가 나올 때 그때 반응을 해주네요. 얘는 그래도 아까보다 사이즈는 좀 크네요. <laughs> 네, 40 정도 되는 배스입니다. 좋네요. 확실히 잘 나오긴 하네요. 남쪽이. 맨날 이런 데서 <laughs> 낚시하고 싶다. 확실히 중부권보다 남쪽이 좀 빨리 봄이 오는 건 확실한가 봐요. 물도 굉장히 좀 따뜻한 편이고요. 고기도 활성도도 입질도 시원시원하고 꼭 먹이 경쟁이 붙어서 때려주는 그런 입질이 들어와요. 시원하게 떵떵 이렇게. 좋은데요. 자, 일단은 여기서는 뭐 두 마리 나온 거 알았으니까 요 하천 따라서 내려가면서 또 낚시해 보도록 할게요. 이동! 다른 포인트로 이동했어요. 이쪽에서 한번 해볼게요. 감을 빨리 잡아야 되는데, 아, 포인트 옮기고 나서 감을 못 잡고 있네요 지금. 이게 좋지 않은데? 빨리 방법을 찾아야 돼요. 제가 지금 뭔가를 놓치고 있어요 지금. 아, 이곳저곳 다 돌아보고, 네, 그나마 고기가 나왔던 이쪽으로 다시 왔어요. 아, 괜히 다른 포인트 돌아다닌다고 <laughs> 돌아다니다가 로드나 불어먹고 아, 우울해요. 오늘 이곳저곳 돌아보고 여기가 제일 좋겠다라고 결정을 해서 온 거니까 이곳에서 제가 인사말에 말씀드렸듯이 대리만족 드릴 수 있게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 비가 좀 많이 와서 지금 옷이 다 젖어 들어가고 있지만 <laughs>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조금만 더 멀리 던져야 되겠는데? 저기 배관이 있어요. 그래서 저쪽에 아마 새물이 들어오면 저 앞쪽에 저 갈대 사이쯤에 아마 물꼬리 조그만하게 하나 있을 것 같은데 거기를 노려봐야 되겠네요. 옆으로 가서. 만약에 먹이 활동을 한다면 먹이고기를 저쪽으로 몰아서 칠 것 같거든요. 제 느낌에 사냥터가 딱 될 만한 포인트인 것 같은데. 입질. 그렇지. 입질. 그렇지. 우와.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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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안 된다. 파고들지 마, 파고들지 마. 안 돼, 안 돼, 안 돼. 하나, 둘. Yes. 아. <laughs> 아. 제 예상이 맞았네요. 아, 사이즈 좋은 배스가 또 하나 나오네요. 와, 멋진데, 너? 멋진데? 근데 사이즈는 한 40 초반 정도 될 것 같아요, 얘는. 그래도 한번 사이즈 한번 재볼까요? 43 나오네요, 43. 43 <laughs> 나옵니다. 네, 합천에서 나온 43 배스입니다. 아, 좋네요. 조금만 더, 한 칸만 왼쪽으로 가서 해볼게요. 아까 말씀드렸던 저쪽 물꼬리 있을 법한 저 배수관 앞에 저쪽으로 가볼게요. 옆으로 가서 던지면 저기까지만 넣으면 고기 계속 반응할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 제 생각이 맞았으면 좋겠네요. 어렵다. 입질. 그렇지. 하나, 둘. Yes. 아이고, 요번에는 아담 사이즈네요. 아담한 게 힘이 장사네요. <laughs> 갑자기 쭉 가져갔네요. <laughs> 네, 사이즈는 한 30 정도 되는 배스입니다. 좋네요. 조금만 더, 한 칸만 더 옆으로 가서 해볼게요. 여기선 한 마리 나왔으니까 이번에는 여기에서 더 멀리 던져야 되겠네. 조금만 더 멀리. 여러분들이 하천에서 낚시를 하실 때 하천에서 물이 완전히 빠졌을 때 물속 상황을 다 봐둔 게 아니라면 일단은 노릴 만한 장소들이 제가 생각할 때는 연안에서 이렇게 입질, 입질, 그렇지.
그냥 와, 그냥 와, 그냥 와, 그냥 와. 아니야, 아니야. 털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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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털지 마. Yes! 아, 좋네요. <laughs> 요번에도 사이즈는 한 30 후반 정도 되는 배스입니다. 아, 좋네요. 설명 계속 이어서 할게요. 네. 여러분들이 제가 지금 낚시하고 있는 이런 수심이 얕은 곳에서 낚시를 하실 때에는 일단 가장 먼저 물골을 먼저 찾으세요. 하천이나 수로 같은 경우는 깊이가 깊은 물골이 아니더라도 분명히 명확하게 물골이 존재를 해요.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는 만큼 제일 멀리 던지셔서 단차가 지면서 깊이가 달라지는 굴곡된 지형이 있어요. 거기를 빨리 찾으세요. 물골을 찾으셨다면 내가 지금 있는 곳에서 거리가 얼마나 되는지를 판단을 먼저 한번 해보시고, 가까이 있다면 뭐 가벼운 채비들로 no sinker 아니면 뭐 네꼬, wacky 이런 것들로 공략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멀리에 있다면 어쩔 수 없이 프리리그나 다운샷 이런 걸 쓰게 되겠죠. 네, 그런 걸 활용하셔서 낚시를 하시면 됩니다. 물론 이제 시즌이 된다면 그 물골 위쪽을 무빙 계열로 빠르게 지나와도 올라와서 때려줘요. 근데 아직은 고기들이 컨디션이 정말 좋다라고 판단되진 않으니까 일단 제가 지금 설명드린 것처럼 좀 오래 보여줄 수 있는 루어들을 활용하셔서 공략 한번 해보시고, 반응을 생각보다 잘하는데? 라는 생각이 들면 그때는 무빙 계열 활용하셔서 공략해보시면 좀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제가 낚시하는 것처럼 얕은 하천에서 낚시를 하시게 되면 여러분의 낚시를 다 해보시고 도저히 고기가 안 나온다 <laughs> 그럴 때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 방법 이용해서 낚시 한번 해보세요. 아마 조금 도움이 되실 겁니다. <laughs> 계속 한번 해볼게요. 저는 입질, 입질, 입질. 오이구야, 오이구야, 오이구야. 아우, 그냥 와, 그냥. 이짜. 깜짝 놀랐네요. <laughs> 아니, 던지고 폴링한 다음에 살짝 당겼는데 그때부터 꾹꾹꾹꾹 계속 건드려요. <laughs> 네, 사이즈는 한 20 후반 정도 되는 배스입니다. 자, 이번엔 이쪽에서 입질, 입질, 입질. 우와, 이번엔 조금 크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글로 파오지 마. 됐어, 됐어. 들을게 이제. 아니야. 하나, 둘. 와, 라인이 걸렸어요. 다른 라인이. Yes. 아, 나오네요. 나와. 네, 와. 이거 잘하면 5자 나오겠는데요? <laughs> 사이즈 한번 재볼까요? <laughs> 잘하면 5자 나오겠는데? 사이즈가 생각보다 큰데? 53 나오네요. 53. 53 나옵니다. 아, 네, 마무리하려고 하니까 한 마리 주네요. 무게 한번 재볼게요. <laughs> 제로. 2060g 나오네요. 2060g. 2060g 나오네요. 아, 멀리 내려온 보람이 있네요. <laughs> 아, 사이즈 좋은, 네, 53 런커입니다. 아, 좋네요. 좀 아쉽지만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어떻게 영상은 마음에 드셨나요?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응원 댓글 한 마디 남겨주시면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데 아주 큰 힘이 됩니다. 네, 오늘은 합천에 있는 하천에서 낚시를 한번 해봤고요. 좀 멀리까지 내려와서 여러분들한테 사이즈 좋은 고기 좀 많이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네, 제가 실력이 좀 많이 부족했네요. 어떻게 잠시나마 대리만족이 되는 시간이었는지 모르겠어요. 이제는 날씨가 점점 따뜻해지면서 굳이 남쪽이 아니어도 여러분들이 계신 곳 주변에서 쉽게 고기 얼굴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날씨 따뜻한 날 출조하셔서 큰 고기 많이 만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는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저는 다음번에 더 좋은 장소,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저는 지금까지 여러분의 낚시를 응원하는 위배스였습니다. 고맙습니다.